오늘 읽으신 하나님 말씀, 우리 시편 육십구 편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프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아멘. 우리가 인생에 어떤 변화점을 주고 싶어 합니다. 어떤 시간들을 보내다 보면 아, 내가 조금 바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직장인들은 회사를 바꾼다든가, 공부하는 사람들은 학교를 바꾼다든가, 뭔가 변화의 포인트를 줘서 조금은 인생의 새로움을 만들어가고 싶어 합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저도 어, 캐나다를 갈 때 제가 상당히 많은 나이였습니다. 제가 서른 살이 넘어서 캐나다를 가게 됐으니까 매우 늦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캐나다를 가게 됐던 이유는 뭐냐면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변화를 하나님이 인도하시기보다는 내가 스스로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나의 생각, 나의 계획에 맞춰서 내가 준비하기를 원했던 것이지요. 그런데 무엇인가 변화를 원하고 반전을 원했는데 오히려 그곳에서 역풍을 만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가기 전에 항상 세웠던 원칙이 있었습니다. 믿음의 원칙대로 살자. 우리 이런 말이 있습니다. 바른 믿음은 바른 생각을 낳고, 바른 생각은 바른 행동을 낳고, 또 바른 행동은 바른 삶을 낳고, 바른 삶은 바른 운명을 낳게 된다. 제가 이 말을 기억하면서 항상 어려움이 오거나 제 뜻대로 상황이 바뀌지 않을 때, 혹은 제가 기대하는 것처럼 상황이 바뀌지 않을 때마다 제 마음을 붙들었습니다. 그런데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많은 시험과 더 많은 내려놓음이 필요했고 더 많은 아픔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종국에는 다시 한국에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한국으로 돌아오는 케이스들이 금위양하는 케이스들도 있겠지만 실패하거나 혹은 다시 무엇인가를 해야 되는 시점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제가 무엇인가를 변화를 주고 바꾸려고 했는데 실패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때 다시 캐나다로 돌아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개척을 준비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믿음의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바른 믿음으로 내 바른 운명을 경험해보고 싶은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제가 그 믿음 가운데서 고백하고 기대하고 인내하며 포기하지 않았던 그 하나님의 약속에 놀라운 티핑 포인트를 일으키셨습니다. 티핑 포인트라는 것이 뭐냐면요, 여러분, 우리가 흔히 쓰는 이야기로 하자면 반전의 전환, 반전의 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을 믿고 알게 됐을 때 우리는 바로 이러한 티핑 포인트를 경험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내 삶에서 내가 경험하지 못했던 것, 항상 내 삶의 문제가 되고 내가 극복하지 못하고 내가 항상 테두리에 갇혀서 우왕좌왕했던 그 삶들이 어느 순간 한 번에 그 순간을 벗어나거나 우리의 삶의 그 수준을 뛰어넘어가게 되는 그러한 포인트를 경험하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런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죠. 이 티핑 포인트라고 하는 것은 작은 변화나 행동이 축적되다가 갑자기 폭발적으로 돌이킬 수 없는 변화를 일으키는 것을 티핑 포인트라고 얘기합니다. 결국은 우리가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놀라운 구원을 경험하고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게 되었을 때에 우리의 삶은 이런 반전의 전환, 티핑 포인트를 경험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저 또한 그 티핑 포인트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에 와서 모든 것을 철저히 내려놓고 정말로 모든 것에 나의 주관, 나의 의지가 허락되지 않는 그 순간 놀랍게도 하나님의 반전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우리 유지혜 사모님과 결혼한 거였습니다. <laughs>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제가 그때 서른여섯 살 노총각으로 한국에 돌아왔죠. 그런데 제가 그때 아, 제 통장은 마이너스 통장, 그리고 배신과 아, 무엇일까요? 저주와 그런 정말 암울한 그런 상황들, 그리고 한국에 와서는 정말로 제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정말 그런 파트 부서 사역자로 서른여섯 살에 다시 시작하게 되었어요.
너무나 자존심도 상하고 앞에 일도 막막하고 거기다가 결혼도 못하고. 그래서 제가 우리 요즘 이창식 선생님한테 가끔씩 그 얘기하거든요. 나보다 너무 좋은 사람이다. 나보다 너무 좋은 조건이다. 걱정하지 마라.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이 이렇게 훌륭하게 변화를 일으켜 주셨는데 이창식 선생님은 나보다 더 훌륭하다. 믿으십니까? 네. <laughs> 여러분, 놀랍게도요, 하나님이 손을 대는 그 순간, 그 티핑 포인트가 일어났을 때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변화의 시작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찾는 것이지요. 그런데 어떻게 이러한 변화의 전환 혹은 티핑 포인트가 일어날 것인가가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솔직히 얘기해서 안민호 목사가 훌륭해서 아, 안민호 목사는 대단한 사람이니까 하나님께서 tipping point를 주셨다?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런 tipping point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뭔가를 우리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 특별히 다니엘 육 장 십 절을 함께 한번 볼까요? 다니엘 육 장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지요. 함께 보여주시죠. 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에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여러분이 잘 아시는 다니엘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다니엘은 오늘 그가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이유만으로 이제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다니엘은 어떡하냐면 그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지금 하루에 세 번 기도하자라고 지금 하고 있죠. 바로 이것이 다니엘이 기도했던 모습을 본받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다니엘의 기도가 능력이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바로 그의 기도는 지속적인 기도였다라는 거예요. 위기가 오든 내가 원하는 응답이 오지 않든 혹은 상황이 내가 원하는 상황이 아닐지라도 그는 원칙적인 기도의 그 시간을 지켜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더 놀라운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 기도에 추가된 것이 하나 있었어요. 뭐였냐면 오늘 말씀에 읽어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오늘 이 다니엘은요, 그의 인생의 티핑 포인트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통해 그 위기를 기회로 바꾸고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의 순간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행했던 게 뭐였냐면, 그가 시간을 정해놓고 하루에 세 번 예루살렘을 향해 기도하는 것 외에 플러스로 뭐 했더라? 감사했더라. 티핑 포인트의 핵심이 뭔지 아십니까? 감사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그 감사를 이어가게 될 때에 우리의 삶에 반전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우리 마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같이 읽진 않고 그냥 본문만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저녁이 되어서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다가 배가 고파진 거예요. 그런데 그곳에 너무나 많은, 우리가 모든 사람들을 합쳐보면 한 만 명 정도가 모여서 설교를 듣고 있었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배가 너무 고프니까 예수님께서 오늘 거기에 있는 사람들에게 식사를 준비해 주라고 제자들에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제자들이 되게 당황스럽죠. 미리 예약해 한 것도 아니고 갑자기 제자들에게 만 명이 넘어가는 사람들의 식사를 준비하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은 오병이어, 뭐냐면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불가능하다고 얘기했어요. 오히려 그 예수님의 명령에 대해 상당히 불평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그 떡과 물고기를 가져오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시냐면 예수님께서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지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여러분 십구 절에 보면 오늘 예수님께서는 너무나 부족한 작은 음식을 가져오라고 명령하시고 어떻게 행동하시냐면 하늘을 우러러 하늘을 향해서 기도하시는데 어떻게 기도하시냐면 축사하셨더라고 되어 있습니다. 축사하시는 게 뭐냐면 축복하는 것이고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만 명의 사람들을 먹여야 되는데 제자들은 불가능하다고 그랬습니다. 불평이 팽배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너무나 부족한 그 작은 음식을 하늘을 향해 무엇 하시냐면 축복하시고 감사하셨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 감사가 오늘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모았더니 열두 바구니가 되었고, 거기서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라 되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얘기하자면 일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그 작은 음식으로 모두가 다 배부르게 먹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것은 우리가 어떤 기적적인 측면을 보자는 것이 아니라 그 기적이 일어난 티핑 포인트가 일어났던 핵심이 뭐였냐면 예수님이 부족함 가운데 감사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는 부족함을 풍성함으로 바꾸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 번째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 육십구 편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저희가 이제 주중에 우리가 함께 새벽 예배 때 나눴던 시편의 본문이었어요. 그런데 이 시편 육십구 편은 아주 반전의 본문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시편의 육십구 편에는 이 시편의 기자를 해하려고 하는 악한 자들의 많은 상황들에 대해서 이 시편의 기자가 상당히 힘들어하고 애통해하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 상황 속에서 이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태도가 바뀐 거예요. 입술이 바뀐 거예요. 그의 생각이 바뀐 거예요. 오늘 시인은요, 깊은 고통과 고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시인은요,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종국에는 오늘 그 시인이 오늘 그 상황의 고난과 고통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오늘 그는 감사로 티핑 포인트를 만들어내었다라는 거예요. 이 반전은요, 단순한 상황의 변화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시인의 마음이 변하게 되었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각이 변화되게 되었습니다. 시인의 마음에는 여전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상황도 어려웠고 바뀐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입술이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너무나 힘듭니다라는 그 입술이 하나님은 위대하시다라는 감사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감사가 상황을 바꾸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변혁적인 포인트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편 그리고 또 예수님의 모습, 다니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때에 그 마음속에 변화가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상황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바로 반전의 전환을 일으키는 놀라운 티핑 포인트의 씨앗이 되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티핑 포인트는 결론적으로 우리의 감사가 쌓이게 될 때에 바로 그 어느 적정적인 수준에 이르게 될 때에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바꾸어 버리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무엇인가 특별한 사람, 선택받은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놀라운 그 구원 안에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입술이 하나님을 향해 감사하기 시작할 때 오늘 여기 있는 우리 모두에게 동일하게 역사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감사는 결국에는 우리의 시선의 문제를 하나님께로 돌리게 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감사가 우리가 바라보는 세상을 바꾸게 되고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일하는 방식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 다시 한번 역경 속에서도 변함없이 지속적으로 감사했던 다니엘처럼, 또한 부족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그의 인생이 곱셈의 기적을 경험했던 것처럼, 슬픔 속에서도 시편의 기자처럼 하나님 앞에 그의 입술이 감사함으로 그 슬픔이 희망으로 바뀌게 되는 놀라운 그 반전의 전환을 저희 여러분들과 제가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 우리의 입술은 불평이 아니라 감사로 나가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들의 상황 속에서, 그들의 사명 가운데, 그들의 현실 가운데 그들은 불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살아가시는 그 삶에 대해서, 여러분의 상황 속에서, 여러분의 조건에 대해서 여러분들 불평하고 계십니까? 감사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불평한다라는 것은요, 어찌 보면 우리의 인간적인 내면적인 속성이에요. 사람은요, 자기가 가진 것을 남과 비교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 안에 있어요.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남보다 가지지 못한 것 한 가지라도 있으면 그것이 내가 가진 아홉 가지보다 너무나 크고 너무나 절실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스스로는 너무 비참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무리 좋은 것을 우리에게 준비하시고 공급해 주셔도 내가 갖지 못하는 그 한 가지 때문에 우리는 불평하고 잘못된 길로 가게 됩니다. 그것이 누구예요? 아담과 하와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에 우리는 항상 포커스를 둬야 돼요. 하나님이 항상 우리를 위해 가장 좋은 것을 공급해 주심을 믿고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때에 공급하심을 믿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캐나다에서 한 삼 년을 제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다 보니까 어느 순간 한계가 왔어요. 억울한 순간이 왔어요. 야, 나 이렇게 당하고는 못 살겠다. 나 이렇게 착하게는 못 살겠다. 그런데 제가 어떻게 그 믿음을 지키고 왔을까요? 삼 년의 시간이 아까워서. 왜 그러냐면 진작 그렇게 살걸 굳이 삼 년을 착하게 살고 믿음대로 살고, 그런데 지금 와서 바꾸려고 하니까 삼 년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오히려 그때는 믿음이 아니라 뭐라고 했냐면 오기였어요. 야, 어떻게 난 한번 보자. 그러니까 보니까 결국에는 더 망하더라고요. 더 시험이 오고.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 안에서 가졌던 그 믿음, 감사를 매일매일 조금씩 쌓아놓으니까 종국에는 하나님의 때에 한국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반전의 역사를 일으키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얘기의 증인이 누구예요? 여러분들 아니십니까? 여러분들이 그 제 삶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티핑 포인트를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 놀라운 반전, tipping point는 저로 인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저의 감사와 믿음으로 변하게 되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손희진 집사님도 간증하셨어요. 우리 전주치 안수 집사님도 간증하셨어요. 여러분, 그 모든 간증은 종국에는 우리의 감사가 쌓임으로 결국에는 그 변화의 씨앗이 되었고, 그 변화의 씨앗이 하나님의 때 이름으로 놀라운 반전의 역사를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오늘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우리의 역경과 고난 속에서도 그 감사하는 마음을 실천해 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풍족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의 상황과 상관없이 변함없이 우리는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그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믿으며 소망으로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드리는 감사는 겨자씨처럼 너무나 작은 것 같고 변화를 일으킬 수 없을 것 같고 아무런 힘이 될 수 없을 것 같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그 감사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결론은 오늘 우리의 감사의 마음을 통해 우리의 상황은 반드시 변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포기하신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도저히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 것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감사하십시오. 감사가 오늘 우리에게 반전의 역사, 티핑 포인트를 이루는 씨앗이 될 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